지난 주일에 우리는 잘 들어야 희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서 상 삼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삼 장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영적으로 또한 도덕적으로 타락했던 그러한 캄캄한 암흑의 시기였지만 완전한 절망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 기자는 그 꺼지지 않은 하나님의 등불과 나란히 사무엘의 이름을 언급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하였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던 그러한 사무엘의 성장과 함께 새 시대의 희망 또한 커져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장의 마지막 절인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사무엘을 찾아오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삼 장이 마무리가 되었죠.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인 사 장, 특별히 사 장 일 절은 삼 장의 마지막 절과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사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요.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메시지가 퍼져나가는 사무엘이 열심히 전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내용인 사 장 일 절 중반절 말씀은 이렇게 또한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여러분, 이 둘은 이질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한쪽에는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고 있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싸우려고 진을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칠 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이 뭐냐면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그 갈등과 전쟁 이야기이거든요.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고 사무엘은 그 받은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전파하였지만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잘 듣지 않고 전쟁하러 나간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스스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과 영적인 둔감함으로 인한 불순종의 상태를 지금 사 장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 이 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지 않고 스스로의 생각과 판단으로 살아가는 삶의 결국이 어떻게 될까? 이 질문에 오늘 본문은 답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둔감함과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그런 불순종의 삶의 종착점은 설교의 제목처럼 이가봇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는 영광이 없다, 영광이 떠났다라는 뜻입니다. 영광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무거움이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영광의 하나님은 무거움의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시지요. 그런데 엘리를 보십시오. 하나님을 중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보다 자기 자식들을 더 중히 여겼던 그 엘리, 그 집안에 하나님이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엘리 집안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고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필요와 그 모든 세상적인 가치들, 부차적인 가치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무거움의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지 않으니 영광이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주목해서 보아야만 하겠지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그 백성들 사이에 만연해 있었던 치명적인 문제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왜곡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이미지를 붙들고 고집하며 그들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기 좋을 대로 그려놓은 그 하나님 이미지를 하나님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왜곡된 믿음, 왜곡된 신앙이 그들의 문제의 중심에 있었다라는 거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하나님, 그런 왜곡된 믿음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왜곡된 믿음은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다 신앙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삶에 급격한 변화가 생기거나 특별히 삶의 어려운 위기가 임하게 되면 왜곡된 믿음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것을 우리는 심심찮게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먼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의 참된 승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만 얻을 수 있다는 것. 말씀을 듣지 않으면 참된 승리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이 전파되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스스로 판단해서 블레셋과 전쟁하러 나갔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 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전쟁에 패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에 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뭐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성공할 때도 있지만 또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듣지 않고 스스로 왕이 되어 살아가던 그러한 영적인 소경들은 어떤 특징을 보이느냐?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으로부터 그 어떠한 교훈도 얻지 못합니다. 고난을 낭비하는 거죠. 아픔으로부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는데 왜곡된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허무한 패배로부터 그 어떤 깨달음도 어떤 교훈도 얻지를 못했습니다. 지도자들이라 할 수 있는 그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내놓은 대책이 무엇이었습니까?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지도자들이 내놓은 대책이라는 것을 보십시오. 너무나 영적으로 무지한 그러한 대책을 내놓고 있는 거죠. 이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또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패배한 후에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어찌 우리를 블레셋에게 패하게 하실 수 있단 말인가? 여기서 우리는 무엇인가 단단히 잘못되어 있음을 감지하게 됩니다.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냐 의아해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택함받은 백성인데 어찌 저 이방 블레셋에게 패할 수 있단 말인가? 자신들의 문제는 들여다보지도 않고 일어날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가져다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자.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번 전쟁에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이것이 지도자들이 내놓은 대책이었습니다. 왜곡된 신앙 아닙니까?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하고 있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알고 있기는 한데 정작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무조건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는 무조건 우리 편. 이스라엘에게 그 민족에게 승리를 주셔야만 하는 민족신 정도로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왜곡된 믿음이 문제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무조건 주셔야만 하는 그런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일 뿐이죠.
보십시오. 이런 왜곡된 신앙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열정적으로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를 것이 없는 거죠. 통제할 수도 없는 분을 감히 나의 뜻대로 나의 필요에 따라서 통제하려고 드는 모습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왜곡된 믿음은 어리석은 선택과 행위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드는 거죠. 미신적이고 주술적인 신앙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약궤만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니 다시 싸우면 반드시 이기리라. 이것이 주술적인 신앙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게 되면 이처럼 영적으로 둔감해져서 무지해져서 엉뚱하게 어리석게 결정하고 행동하고 맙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으니 그 어려움으로부터 아무것도 깨닫지를 못했던 겁니다. 그런 실패와 고난을 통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점검해야 되고 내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돌아봐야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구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점검해 봤어야만 했는데 그들은 그러한 움직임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그 언약궤만 가지고 오기만 하면 우리는 이기리라. 마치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부적 취급하고 있는 그러한 주술적인 신앙 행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러한 그들의 모습, 언약궤를 부적 취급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들고 있는 이들의 모습은 예전에 그들의 조상들이 아간의 숨겨진 죄로 인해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직후에 보여주었던 모습과 사뭇 대조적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길 줄 알았는데 아이성 전투에서 무참히 패배했거든요. 그런 후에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백성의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되었습니다. 그 후가 중요한 거지요. 여호수아 칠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와 다른 점을 여러분 보시죠. 리더 여호수아는 자신의 옷을 찢고 그 지도자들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 머물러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날이 저물도록 그 앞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이용해서 빨리 승리를 쟁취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왜 패했는가? 여호와의 궤 앞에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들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앞세우기만 하면 그 다음에는 이기리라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고통과 실패를 통해서, 패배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도우심을 그들은 이 실패를 통해서 겸손히 구하며 나아갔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듣지 않고 살아가게 되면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이미지를 붙들고 고집하고 착각하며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고난과 아픔을 겪으면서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왜곡된 하나님 이미지는 점점점 더 뒤틀려져만 가게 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하나님, 내 뜻대로만, 내가 원하는 대로만 행해 주실 그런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게 무슨 하나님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만 들어줄 그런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일 뿐입니다. 우상을 원하는 자들은 우상의 뜻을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만 하면 그뿐이죠. 우상의 뜻이 전혀 궁금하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그런데 성경 기자는 뭐라 합니까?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굳이 여호와의 언약궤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법궤라고 불러도 되고, 좀 전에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에서 본 것처럼 여호와의 궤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언약궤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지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어떠한 노력이나 조작에 의해서 기계적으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그 언약 관계 안에서만, 그 사랑의 언약 관계 안에서만 우리가 사랑으로 촉발되어서 그 언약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건지시고 승리케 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언약궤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었던 백성의 장로들을 그 제안대로 실로에서 언약궤를 실제로 그들은 가져왔습니다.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소름 돋는 장면 아닙니까? 언약궤를 가져오긴 했는데 그 옆에 누가 서 있습니까? 엘리의 두 아들, 그 불량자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 옆에 떡하니 버티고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 옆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무엇인지 도무지 알지도 못한 채 자기 욕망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던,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며 제멋대로 살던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제도적으로는 하나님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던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 옆에 서서 비장한 어떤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면서 이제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다, 표정으로 말하는 듯한 이러한 모습에서 우리는 섬뜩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언약궤가 들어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시적으로 사기가 충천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첫 번째 패배보다 더 참담한 것이었죠. 무려 보병 삼만 명이 살육을 당하고 맙니다. 그뿐입니까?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이런 충격적인 사건 결과를 성경 기자는 담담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충격은 증폭되어서 엘리 집안 전체를 삼켜버리게 됩니다. 먼저 엘리를 보십시오. 엘리는 마음을 졸이면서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노심초사하며 소식을 전해줄 그 전령을 기다리고 있는 엘리의 모습을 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그가 이럴 때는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림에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전령은 자신의 옷을 찢고 전쟁에 패했으니까요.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참담한 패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 앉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표현입니다. 사사의 직책을 감당하고 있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런데 그의 마음이 떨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당연히 떨리지 않겠나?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십시오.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하나님의 궤 때문에 엘리 마음이 지금 요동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엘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그렇게 임의로 전쟁터로 들고 나가면 안 된다는 것을 엘리는 알고 있었어요. 신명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 없이 언약궤를 이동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명하고 있습니다. 엘리가 그거 몰랐겠습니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자기 아들들이 내린 그 결정에 맞서지를 못했던 거죠. 여기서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엘리의 영적인 둔감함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사람들의 뜻과 자식들의 뜻을, 그들의 의견을 더 중히 여겼던 그러한 사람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둔감해진 엘리의 상태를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그때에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했죠. 시력이 떨어졌다 그 뜻이 아니라 했습니다. 영적으로 엘리의 눈이 어두워져 있는 거죠. 영적으로 둔감해진 엘리는 하나님의 뜻을 망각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소식을 전해주는 그 전령을 붙들고 도대체 어떻게 되었는가 묻게 됩니다. 전령은 엘리에게 소식을 전해줍니다. 이스라엘은 참담한 패배를 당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서 충격을 받아 엘리는 죽게 됩니다. 그 죽음의 장면을 보셔야 하는데요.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엘리의 비참한 죽음의 원인을 말하면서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단순한 외적인 묘사가 아니라 하였지요. 영적인 둔감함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비대한이라는 것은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겠다 할 때 그 존중히 여기다라는 단어와 같은 뿌리에서 나온 단어인 거죠. 하나님보다 자식들을 더 중히 여기고 사람들의 말을 더 중히 여겼던 엘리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사람들을 무겁게 여겼던 엘리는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언제 그가 이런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라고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죠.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 하나님의 궤가 엘리를 쳐서 넘어뜨린 것 같은 그러한 것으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함부로 여호와의 언약궤를 이용하려고 자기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고 믿고 옮겨버렸던 왜곡된 신앙의 정점에 서 있었던 엘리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쳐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떠올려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무지와 영적인 둔감함의 종착지는 어디입니까? 이가봇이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뜻은 영광이 없다, 영광이 떠났다라고 했지요. 누가 이런 말을 어떤 상황에서 왜 했습니까? 엘리의 며느리이자 비느하스, 악행자 비느하스의 며느리, 그러니까 아내가 있었습니다. 블레셋에게 대패하고 언약궤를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어버렸다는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이 여인이 조산을 하게 됩니다. 극심한 통증 가운데 죽어가면서 겨우 아들을 낳았습니다. 곁에 있는 여인들이 힘을 내라고 네가 아들을 낳았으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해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전혀 신경도 쓰지 않은 채 여인은 힘겹게 외쳤습니다. 이가봇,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이가봇을 외치고 아들의 이름도 이가봇이라고 지어버립니다. 이렇게 이가봇의 외침으로 사무엘상 사 장은 쓸쓸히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곡된 믿음이 이렇게 무섭구나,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결과로 마무리될 수 있겠구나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히 여기면서 언제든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조종할 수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일 뿐입니다. 나의 그 어떠한 종교적인 열심과 나의 어떠한 헌신된 행위들로 하나님을 통제할 수 있다는 어리석은 생각과 왜곡된 하나님 상이 무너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중히 여기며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에 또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현존 가운데 머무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셔야 돼요. 고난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기울이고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 때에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가봇, 영광이 떠났다. 이가봇이라는 단어의 반대말은 쉐키나입니다. 쉐키나는 거주하다, 머물다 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쉐키나 인생은 결국 하나님 앞에 머물러 말씀 안에 거하며 온전, 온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인생일 것입니다. 주술적인 신앙, 내 욕심 이루고자 하나님 이용하려고 드는 인생은 결코 참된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문제와 그런 상황들에 여러분 휘둘리지 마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앞에 머무르고 또 머무를 때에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기쁨으로 채워주시는 쉐키나의 하나님을 경험케 되실 줄 믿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충만하여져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좁은 길을 힘있게 함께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